일타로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타로또는 핵심만 콕 집어서 시청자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채널은 번호 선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분석보다는 분석의 결과물인 예상수와 제외수 위주로 제공됩니다. 로또가 운칠기삼이라면 운은 여러분의 행운이고 기는 일타로또에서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백십 회 예상수를 알려드립니다. 예상수는 이십오 수, 십칠 수, 십 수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먼저 예상 이십오 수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십이, 십삼, 십사, 십육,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삼십일, 삼십이, 삼십팔, 사십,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번입니다. 전에 구백구 회차에서는 이십오 수 중 오 점 오 수가 출연했습니다. 예상 십칠 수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십이, 십삼, 십사, 십육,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오, 삼십일 번입니다. 전에 구백구 회차에서는 십칠 수 중 사 점 오 수가 출연했습니다. 십 수 예상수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팔, 십칠, 이십일, 이십오, 삼십일 번입니다. 전에 구백구 회차에서는 십 수 중 이 점 오 수가 출연했습니다. 이상 당첨 예상수를 마치겠습니다. 본인이 생각한 번호와 추천수를 조합하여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려서 확률을 높여야 합니다. 구백십 회 모두 상박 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회차의 희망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